여름 피부 고민, 이제 끝. 더바디샵, 달바, 파파레서피, 한율 기초템들을 솔직하게 리뷰합니다. 5위입니다. 피부 방어와 건강함을 동시에 더바디샵의 스킨 디펜스 선크림이 33% 할인된 29,260원에 SPF 50 플러스 PA+++로 강력한 자외선 차단은 물론 가볍고 산뜻한 사용감으로 매일 부담 없이 피부를 보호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와더스킨 브리즈 에센스 플루이드 로션. 지금 바로 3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10ml 대용량으로 촉촉함을 오래도록 유지하세요. 산뜻한 스킨케어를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달바 화이트 트러플 아이패치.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요. 눈가 피부에 생기와 활력을 더해주는 이 제품. 지금 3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맑고 환한 눈가를 위한 특별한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파파레서피 티트리 앰플로 피부 고민, 이제 안녕. 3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티트리와 시카 성분이 피부 진정 및 건강한 피부로 가꿔줍니다. 25,000원에서 15,920원으로 득템 기회. 1, 2위입니다. 피부 진정을 돕는 한율 어린쑥 딥클렌징 오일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28% 할인된 가격으로 깨끗하고 맑은 피부를 가꿀 기회입니다. 20,060원에 200ml.